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laughs> 왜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아. 본 영상은 그 어떤 종교, 사회, 정치, 문화적인 편견 없이 솔직하게 제가 먹고 느낀 점을 촬영한 영상입니다. 혹여나 다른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이죠. 다행스럽게도 밥솥에 밥은 있어요. 많아요. 먹을 것을 먹는 라면 이런 거를 먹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점심은 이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hungrypepper입니다. 오늘 점심으로 예전에 며칠 전에 사놨던 요걸 먹어볼 건데요. 그 근처 동네가 고려인들이나 아니면 구소련 <laughs> 이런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모여서 사는 동네가 있어요. 그 식료품점에서 뭘 살까 하다가 요걸 사게 됐는데 일단 자세히 보고 얘기합시다. 조금 기대되긴 합니다. 무슨 맛일지. 자, 보자고요. 보면 이거 수입인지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지 한글이랑 영어로 써 있습니다. 쇠고기 스튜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끼릴 문자, 러시아나 뭐 그쪽 우크라이나 이쪽에서 쓰는 이제 언어죠. 보면 가발지냐라고 해서 가발디냐, 가발지에 가까운 발음이던 것 같은데 사전 들어보니까 맨 위에는 쇠고기라고 적힌 거고요. 밑에 이거는 조림, 뭐 찜 이런 뜻으로 사전에 찾아봤는데 뭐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여기 할랄이라고 적혀 있어요. 할랄이 뭔지는 좀 이따 얘기합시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뭐라 써있냐, 쇠고기 스튜 멸균 제품이고요. 캔에 들어가는 건 멸균이죠. 실온 보관해도 되고 내용량이 340g이랍니다. 좀 많네요. 그 다음에 이거 할랄이라 돼 있는데 이 할랄이 뭐냐면 무슬림, 이슬람 그쪽 종교에서 동물을 도축하고 그럴 때 특별한 의식을 통해서 이제 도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한 의식과 절차를 거쳐서 동물을 도축을 하고 음식으로 만들었다라는 그러한 이제 인증입니다. 근데 뭐 들리는 얘기로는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는 썰인데 원래는 이제 <laughs> 도축할 때 성직자가 와서 이렇게 딸랑딸랑 하면서 이 기도문 같은 거 외워주고 뭐 그렇게 하고 이제 일정 절차를 거쳐야 된다는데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할랄 푸드는 그 자동재생, <laughs> 그 기도문 자동재생 해놓고 기계로 댕강댕강 썬다는 말이 있어요. 모르겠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인터넷에 떠도는 말이에요. 사실 아시는 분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어쨌든 이거 먹어보려고요. 점심으로. 일단은 데펴 오겠습니다. 바보같이 데피기 전에 안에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응? 이거 젤라틴 그대로 굳어있는데? 아, 튀었어, 이씨. 장조림 향 나요. <laughs> 장조림 향이 맞습니다. 자, 담아봅시다. 안 나와! 사람 힘들게 하네.
지금 보기엔 그냥 좀 그래요. 냄새는 뭐 그냥 장조림이에요, 장조림. 스팸과 장조림의 그 합친 그런 느낌? 뭐야, 비닐 씌워서 데펴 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데펴 왔어요. 열어보면 진짜 물이 되게 많은, 물이 뭔지 모르겠는데 물이 되게 많고, 아니 물 이거 그러니까 스튜니까 그런 거 아닐까? 스튜니까 그 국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비주얼은 그렇게 친화적이지 못합니다. 어? 향! 아, 이거 데피니까 다른 향 나요. 곰국 향 납니다. 곰국. 진짜. 솔직히 겁납니다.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싶어서. 아, 되겠지. 되니까 파는 거겠지. 먹어도 되니까. 그죠? <laughs> 먹어봅시다. <laughs> 아씨, 무서운데. 아. 먹어봅시다, 일단. 아씨, 불안한데. 뭐라. <laughs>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한국인 친화적인 맛은 아닙니다. 일단 쇠고기긴 쇠고기거든요. 소고기긴 소고기인데 덜 익은 느낌 나. 그러니까 데펴 먹는 게 아니라 볶아 먹는 건가? 그리고 그 쇠고기 덜 익은 맛 나고요. <laughs> 그리고 향신료 맛이 좀 세게 납니다. 후추 같은 거. 그게 좀 세게 나요. 아, 밥이랑 먹으려고 해놓은 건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아니 일단 캔에 들어가면 한번 조리해서 들어간 거 아니야? 오래 씹으면 그 특유의 향 때문에 별로예요. 살짝 볶아볼까 그냥? 그래, 못 먹을 건 아닌데 그냥 익숙치 않은 맛입니다. 이 향 같은 게 혀가 조금 아려요. 안 되겠다. 익혀보겠습니다. 후라이팬에 익혀왔거든요. 이번엔 그냥 후라이팬에 살짝 볶듯이 데펴갖고 왔거든요. 데워서 왔거든요. 곰국인데 탁하고 입에 넣자마자 <laughs> 그거 뭡니까 그거 그 후추, 산초 뭐 그런 향이 너무 세요. 이거를 캔에 들어가던 거다 보니까 육질이 좋은 건 아니에요. 이거를 찾아 먹진 않을 것 같아요, 내가. <laughs> 이걸 굳이 내가 찾아서 사 먹을 것 같진 않고 색다른 맛을 느껴보고 싶다면 한 번씩 사 드셔보십시오. 그러면 한국의 장조림에 감사하게 될 겁니다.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laughs> 한 캔이잖아요. 한 캔에 6,500원 줬거든? 6,500원 줬거든? 6,500원 줬거든? 근데 6,500원이면 드셔보셔도 괜찮지만 굳이 그래야 될까? 굳이? 이거를!
지금 <laughs> 스팸 구우러 갔거든요. 얘를 욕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근데 단지 엔간한 거 가리지 않는 제 입맛에 좀 낯설고 익숙하지 않아서 못 먹겠어요. <laughs> 이걸로 굳이 내가 점심 먹어야 되는 이유를 모르겠어. 왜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아. 그냥 저 스팸 구워서 그냥 저거랑 먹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이거 얼마라고요? 6,500원. 6,500원이면 뭐 할 수 있는 줄 알아? DJMS DLC들 사고도 DLC 하나 세일하면 뭐 5,000 얼마 한단 말이야? 그거 사고도 1,000원 남아요. 1,000원 남으면 그걸로 컵 레시피도 하나 먹을 수 있어. <laughs> 내가 그 닥터 스트레인지 마냥 이거 도르마무 같은 거 해갖고 막 이래갖고 내 과거를 갈 수 있잖아요. 말릴 거예요, 내 자신을. 과거로 돌아가서 내가 내 자신한테 얘기를 해도 아마 안 들을 거예요. 미래에 내가 가서 야, 그 6,500원 그거 못해. 6,500원 그 맛이 아니야. 야, 그거 먹지 마. 사지 마. 굳이 안 그래도 돼. 라고 말하면 과거에 나는 그건 네가 먹어본 거잖아. 내가 먹어본 게 아니잖아. 어? 내가 경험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내 돈. <laughs> 내 돈! <laughs> 자, 이제 스팸 있으니까 스팸이랑 얌전히 밥 먹읍시다. 왜 그거 알아요? 내 생일상이었어, 저거. 내 셀프 생일상이었다고. <laughs> 씨. 한국 사람이라면 스팸 먹읍시다, 스팸. 끌라 그랬는데 클로징 멘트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잠깐만. 입에 있는 건 먹고 하자. 어쨌든 이렇게 먹어봤는데 나는 안 사 먹을래요. <laughs> 사 먹고 싶으신 분 있으면 사 드시고요. 굳이 나는 안 사 먹을랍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사십시오. 안녕. <laughs>